안녕하세요. 매탄고 삼 학년 친구들. 어, 오늘은 파동과 물질의 성질 삼 다시 일 간섭과 회절, 어, 세 번째 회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강의를 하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는 이중 슬릿으로 해서 어, 간섭하는 빛의 보강간섭, 상쇄간섭에 따라서 무늬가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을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회절이라는 현상을 일으킴으로써 음, 간섭 무늬를 만들어내는 그런 현상들을, 현상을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중슬릿에서, 이중슬릿 실험에서도 그랬듯이 빛의 파장을, 어, 이 간섭 무늬를 통해서 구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 회절에서도 회절 무늬를 이용해서 회절 무늬의 어, 밝은 부분부터 어두운 부분까지의 그, 어, 거리 차이를 측정을 하면 빛의 파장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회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회절은 파동이 진행할 때 장애물을 만나게 되면 장애물의 뒤쪽까지 전파되는 현상을 회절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파동은 직진성을 가지고 있지만 장애물을 만나게 되면 어, 그 장애물이 가리고 있는 뒤편으로 전파되어지는 경로가 꺾이는 현상이 있는데요. 그 현상을 어, 회절 현상이라고 합니다. 어, 이 회절 현상을 이용해서 단일 슬릿 실험을 할 수가, 슬릿 실험이라는 건 뭐냐? 영의 이중 슬릿 실험하고 다르게 슬릿을 크게 하나만 뚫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살펴보면, 그림을 살펴보면 이제 커다란 슬릿 하나를 이렇게 뻥 뚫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슬릿과 슬릿 사이의 거리를 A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영의 이중 슬릿 실험에서는 구멍이 이렇게 두 개가 나 있고 슬릿과 슬릿 사이의 간격을 D로 표시했던 것과는 다르게 하나의 커다란 구멍을 뚫어 놓고 그 슬릿의 간격을 A라고 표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슬릿과 스크린 사이의 거리는 이중 슬릿 실험에서와 동일하게 L이라고 하고 있고요. 이랬을 때, 어, 무늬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살펴보면 스크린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스크린의 가운데에 밝은 무늬가, 밝은 무늬가 크게 하나가 이렇게 나옵니다. 밝은 무늬가 크게 나타나고요. 가면 갈수록 어, 어두워지면서 어두운 무늬가 나타났다가 다시 밝은 무늬, 또 어두운 무늬 이런 식으로 반복되면서 나타나게 됩니다. 특징은 뭐냐면 어, 단일 슬릿의 경우는 가운데에 있는 밝은 무늬의 폭이 가장 넓습니다. 이 폭이 가장 넓고 두 번째 밝은 무늬부터는 폭이 급격하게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그림으로 잘 그려보면 음, 가운데가 밝고 어둡고 다시 밝고 이런 식으로 어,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밝은 무늬가 좁아지는 그런 현상을 보이게 됩니다. 이중 슬릿에서는 이 간격이 다 동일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웃한 밝은 무늬 사이의 간격이 동일했던 걸 볼 수 있었던 반면 여기에서는 가운데 밝은 무늬가 가장 폭이 넓고 가면 갈수록 폭이 좁아지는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걸 측정을 하게 되냐면 가운데부터 가운데부터 어, 슬릿의 중앙부터 어두운, 가장 어두운 첫 번째 어두운 무늬까지의 간격을 재서 이 간격의 그 길이를 X라고 음, 표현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 어, 여기 지금 잘못 적었네요. 이웃한 밝은 무늬가 아니라 중앙부터 어두운 무늬 사이의 거리를 어, 그냥 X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요건 제가 이제 영의 이중슬릿 실험에서 안 바꿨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어, 그 중앙부터 어두운 무늬 사이의 거리 X와 그 다음에 파장, 그 다음에 슬릿의 간격, 슬릿의 폭, 그 다음에 어, 슬릿과 스크린 사이 거리는 이런 관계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어, 요거를 이제 증명을 해야 되는데 이건 어떻게 증명하냐? 경로차를 이용해서 증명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좀 증명하기가 좀 까다로워요. 한번 설명을 해볼 테니까 이해가 안 되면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일단은 어, 첫 번째 어두운 무늬라고 했죠. 지금 첫 번째 어두운 무늬가 생겼다는 것은 여기서 상쇄 간섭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두워졌겠죠. 가운데는 보강 간섭이고요. 그러면 상쇄 간섭이 일어났다는 것은 어, 경로차가 경로차 델타가 어, 이분의 람다의 홀수배, 이분의 람다의 홀수배, 뭐 이런 식으로 났다는 거거든요. 그럼 첫 번째, 첫 번째 어두운 무늬에서는, 음, 첫 번째 어두운 무늬에서는 음, 반파장만큼 차이가 났겠죠. 그러니까 요, 요거는 빼고, 음, 요거는 빼고, 어, 첫 번째 어두운 무늬에서의 경로차는 이분의 람다만큼 차이가 났을 거예요. 그래서 경로차가 이분의 람다가 났는데 문제는 어떤 빛과 어떤 빛이 상쇄가 일어났는지를 봐야 돼요. 그래서 요 슬릿을 확대를 한 그림을 한번 살펴봅시다. 슬릿을 확대한 그림을 선생님이 한번 그려볼게요. 슬릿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구멍이 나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에 빛이 진행하다가 어, 저 멀리 있는 스크린으로 빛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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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세 가닥의 빛이 진행하고 있다고 어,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중앙이에요. 여기가 스크린의 중앙이 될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이 슬릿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 슬릿을 통과하는 빛은 굉장히 여러 가닥일 겁니다. 여러 가닥일 건데 이 여러 가닥의 빛, 무수히 많은 빛을 두 가지의 부류로 나눌 거예요. 두 가지의 부류로 나누는데 위쪽 파란색 영역을 지나는 빛과 그 다음에 아래쪽 어, 보라색 영역을 지나는 빛, 이렇게 두 가지 영역의 빛으로 나눌 거예요. 그러면은 음, 경로차를 한번 따져봅시다. 경로차를 따지기 위해서는 수선을 내려요. 수선을 내려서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그 슬릿의 간격이 A잖아요. 이게 A란 말이죠. 그러면은 여기, 여기, 여기를 이제 세타라고 할 거고, 음, 그 다음에 어, 여기, 여기, 여기가 이제 경로차가 되겠죠? 경로차가 되는데 이 가운데 나오는 빛의 경로차는 어, 이 이분의 A, 이분의 A의 사인 세타가 되겠죠. 삼각함수를 동원을 해서요. 음, 그 다음에 여기 그 맨 끝에 나오는 빛의 경로차는 A 사인 세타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어떤 빛과 어떤 빛이 지금 상쇄가 되는지를 음, 따져봐야 되는데 결론을 얘기하자면 이 파란색 빛의 다발과 파란색 빛의 다발과 보라색 빛의 다발이 서로서로 상쇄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야지 딱 떨어지게 가장 어두운 무늬가 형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음, 맨 위에 나가는 빛의 가닥을 일 번 가닥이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어, 여기 중간에 또 빛이 하나 나갔다고 해요. 요 가닥을 이 번 가닥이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중앙을 지나는 게 삼 번 가닥, 그 다음에 또 여기 사이를 지나는 여기가 사 번 가닥이고요. 맨 마지막이 오 번 가닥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제 짝꿍이 어떻게 되냐면 일 번과 삼 번이 상쇄가 됩니다. 일 번과 삼 번이 상쇄가 되고 그 다음에 이 번과 사 번이 또 상쇄가 되는 거예요. 이 번과 사 번이. 오 번이 남죠? 근데 사실 오 번하고 일 번은 가장 맨 끝에 있는 빛이기 때문에 그 빛의 세기가 절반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 번, 삼 번, 오 번이 같이 상쇄가 되는 겁니다. 일 번, 삼 번, 오 번이 같이 상쇄가 된다. 이렇게. 그래서 결국에는 보라색 빛과 파란색 빛의 가닥이 다 짝꿍이 있어서 서로 상쇄가 되는 거예요. 이때 경로차는 다 얼마씩 나냐면 여기 일 번 가닥과 삼 번 가닥이 상쇄가 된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맨 끝에서 나온 빛과 가운데에서 나가는 빛이 상쇄가 되는 거니까 경로차 델타는 경로차 델타는 이분의 A 사인 세타가 됩니다. 근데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사인 세타는 각도가 매우 작을 때, 지금은 스크린과 슬릿 사이 거리가 굉장히 멀기 때문에 탄젠트로 치-, 어, 근사가 될 수 있어요. 이분의 A의 탄젠트 세타로 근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탄젠트 세타는, 어, L분의 X로 또 변환이 가능하니까, 변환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 근데 요게 이제 경로차, 경로차는 이분의 람다만큼 차이가 난다고 했죠. 반파장만큼. 그래서 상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와 이를 없애버리고 A 탄젠트 세타는 람다라고 쓸 수 있고, 탄젠트 세타를 A, 어, L분의 X 람다 이렇게 쓸 수 있죠. 이렇게 L분의 X는 람다 이렇게 쓸 수 있죠. 얘도 람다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X에 대해서 정리를 해버리면 따라서 X는, 어, A분의 L 람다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요런 논리로, 어, 이런 공식이 나온 거예요. 이 공, 이 공식은, 어, 의도하기가 참 그 논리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논리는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공식은 기억을 해달라. 그런데 이 공식 자체가, 어, 어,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이중슬릿 공식과 매우 흡사해요. 그래서, 어, 이 공식을 보고 한번 판단을 해보면 회절무늬가 퍼지는 그 X의 크기는, 어, 뭐에 비례하냐면 일단은 슬릿의 폭 A에는 반비례합니다.
그러니까 폭이 좁으면 좁을수록 더 많이 퍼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슬릿과 스크린 사이의 거리에는 비례합니다. 그쵸? L이 커지면 X도 커지니까요. 그러니까 스크린이 멀어질수록 폭이 넓어진다는 거고, 그 다음 파장에도 비례합니다. 그렇겠죠? 파장이 어, 커지게 되면은 파장이 커진 만큼 폭도 증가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빨간 빛, 그러니까 파장이 긴 빛을 쓸수록 더 넓은 폭을 보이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식에서 빛의 파장을 한번 구해 본다고 하면요. 이 람다에 대해서 다시 정리해서 표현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람다는, 람다는 L분의 A X로 표현할 수가 있다 해서 빛의 파장을 이 X를 측정함으로, X와 A와 L을 측정함으로 람다를 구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넘어가서 어, 이 내용이 좀 어려웠지만 어, 실생활에서 이 간섭 그리고 회절에 관련되어서 어, 나타나는 현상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생활에 있는 예시들을 좀 알아보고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비눗방울과 같은 얇은 막, 비눗방울도 그렇고요. 그 다음 기름, 기름이 둥둥 떠 있는 경우에도 그렇고 무지갯빛을 관찰할 수가 있어요. 이 무지갯빛이 관찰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어떤 이유냐? 어, 이 막의 두께가 어, 다 다르죠. 비눗방울은 어떤 부분은 얇고 어떤 부분은 두꺼웠기 때문에 얇은 부분이 터지면서 터지게 되는 거거든요. 어쨌든 비눗방울의 두께는 다 다른데 문제는 이 비눗방울의 바깥쪽 면과 안쪽 면에서 각각 빛이 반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각각 빛이 반사가 되면서 이 빛이 보강간섭을 일으킬 수도 있고 상쇄간섭을 일으킬 수도 있는데 이 이때 차이가 나는 경로차는 막의 두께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얇은 막의 바깥쪽에서 반사된 빛과 안쪽에서 반사된 빛이 보강간섭을 할 수도 있고 상쇄간섭을 할 수도 있는데 막의 두께에 따라서 어, 어떤 빛은 보강을 하고 어떤 빛을 상쇄를 하기 때문에 빛의 색깔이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우리 눈에는 보강간섭된 빛이 더 세게 들어올 테니까요. 그래서 다양한 빛으로, 즉 무지개색으로 보이게 된다는 거죠. 이런 원리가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예시는 전파 망원경인데요. 전파 망원경은 어, 기본적으로 우주에서 오는 전자기파를 어, 이제 한 곳에 모아서 받아들이는, 그래서 분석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망원경이에요. 우리의 눈으로는 가시광선을 볼 수 있지만 사실 우주에서는 가시광선 외에도 다양한 파장들이 우리 눈으로, 어, 우리 지구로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파장이 긴 전자기파를 분석을 하는데, 이 분해능, 그러니까 어떤 파장과 다른 파장을 분해하기 위해서는 그 이 그 전파 망원경의 크기, 그러니까 직경이 매우 커야 돼요. 그래야지만 분해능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엄청나게 큰 망원경을 설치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작은 전파 망원경을 여러 대 설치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어, 한 전파 망원경, 망원경과 작은 전파 망원경에서 다른 전파 망원경에서 측정한 그 전파의 간섭을 이용하게 되면은 음, 분해능을 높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전파 망원경을 효과를 증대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강 간섭을 시켜가지고 어, 더 분해능을 증가시킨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회절의 예시인데, 회절의 예시는 깃털, 공작새의 깃털을 볼 수 있어요. 공작새의 깃털에는 미세한 구멍이 나 있어요. 이 구멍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아까 전에 봤던 단일 슬릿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 빛이 보강간섭 빛이 생기고 어, 상쇄간섭 빛이 생겼다가 다시 보강간섭이 생기고 이런 식으로 어, 간섭 무늬가 생길 텐데, 문제는 이 간섭 무늬가 생기는 게 어, 파장에 따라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그 파장이 짧은 녀석은 이제 여기에 큰 좁고 강한 회절 무늬를 남기는 반면, 파장이 어, 작은 거는 넓고 어, 약한 그 회절 무늬를 남기게 되면서 빛이 다채롭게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공작새 깃털 무늬를 형성하게 된다. 작은 구멍을 통과하는 빛이 회절 현상을 일으키면서 나타내면서 빛의 파장에 따라서 어, 보강 간섭되는 빛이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다양한 색의 빛을 어, 볼 수가 있다. 그래서 화려한 공작새의 깃털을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또 다른 회절의 예는 씨디인데, 씨디는 표면에 이렇게 미세한 홈이 이렇게 나, 나 있어요. 이 여기에 홈에 반사된 빛이 어, 이 홈 때문에 회절 현상을 일으키게 되면서 이제 빛이 다양하게 다채롭게 보이게 되는 거죠. 아까 공작새의 그런 구멍과 마찬가지인데 차이점은 공작새의 구멍은 빛을 통과시킨다면 씨디는 반사시킨다는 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색의 빛을, 무지개 색의 빛을 관찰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예시는 뭐냐면요. 마지막 예시는 어, 회절 무늬를 이용한 분재, 분자 미세 구조를 파악할 수 있다는 건데요. 요건 뭐냐면 어, 사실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현미경에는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가시광선의 파장이 어, 그다지 짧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문제는 가시광선의 파장으로도 이제 파악할 수 없을 만큼 더 미세한 구조, 특히 분자 구조의 경우, 분자 구조는 이 가시광선의 파장보다 훨씬 더 짧은 영역 안에서 구조를 띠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분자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있다고 치면 가시광선 여기를 이렇게 지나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분자의 그 분자의 구조에 영향을 받지 않고 통과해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파장이 짧은 X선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 구조 안에서도 어떤 회절 무늬, 그러니까 이 분자와 분자 사이의 이 틈새를 하나의 슬릿으로 보고, 하나의 단일 슬릿으로 보고 회절 현상을 일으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어떤 보강 간섭과 상쇄 간섭이 나타나는 회절 무늬를 나타내게 되는데, 이 회절 무늬를 보려면 적어도 X선 정도의 짧은 에너지가 큰 고에너지의 파장을 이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파장이 짧은 X선과 같은 전자기파를 이용해서 쬐어주면 분자 구조가, 분자 구조가 슬릿의 역할을 해요. 어떤 구멍의 역할을 하면서 X선을 회절시키면서 보강 상쇄 간섭을 일으키는데, 그거를 이제 스크린에다가 찍어보면은 이렇게 회절 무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이 회절 무늬를 분석을 해가지고 분자 구조를 유추하게 되는데, 이 원리를 이용해서 밝혀낸 게 뭐냐면 천구백오십삼 년 왓슨과 크릭이 디엔에이에다가 디옥시리보핵산이라고 하는 디엔에이에다가 X선을 쬐어서 회절 사진을 얻었고, 그걸 분석해서 디엔에이가 이중 나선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밝혀내게 되었어요. 그래서 노벨상을 수상했죠. 이렇게 해서 이제 간섭과 회절이 실생활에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